어, 달, 달, 달. 달인데 엄밀하게 말하면 달은 행성이 아니죠. 그렇죠. 지구의 위성입니다. 지구의 위성. 이제 여기서 출발하면 돼요. 달은 지구의 위성입니다. 달은요. 달은 지구의 위성이다. 그러니까 결국 달과 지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나는 지구잖아, 원래. 나는 지구여야 하잖아. 근데 여기가 천동설이 되기 때문에, 천동설이 되기 때문에 나를 태양과 일치시킨 거란 말이에요. 태양과. 그러니까 나를 태양이라고 하고, 하고 태양도 뭐야? 이렇게 돈다고 하자. 근데 사실은 지구가 도는 건데. 사실은 그렇게 점성학계에서는 그렇게 맞춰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그래서 태양이 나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구적 관점에서 보면은 가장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게 누구냐면 달이란 말이야. 얘는 뭐야? 달은 지구랑 떨어져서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말을 거꾸로 얘기하면 나와 떨어져서 존재할 수 있다, 없다? 나와 떨어져서 존재할 수 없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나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해석할 때 이 달이 영향력을 줄까 안 줄까? 주는 거예요. 뭐랑 똑같은 줄 아세요? 쉽게 말하면 위성이니까 이렇게 생각, 이 관계를 얘기하자면요. 물론 나중에 어머니 뭐 이런 거 이건 나중에 이제 접어두시고 여러분들이 행성적 관계만 먼저 생각해봐요. 내가 늘 데리고 다니는 애야. 그러니까 뭐야? 내 새끼야. 내 자식이야. 그렇죠. 내 자식이야. 내가 매일 손잡고 다닌단 말이에요. 얘. 내 매일 손잡고 다녀요. 그럼 내가 좋으면 얘도 좋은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자식을 놓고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나랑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모든 걸 해석하는데 달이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걸 해석하는데. 자, 이해되십니까? 자, 이걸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원래 달 그러면 달은요. 달은 뭐 어떤 인격화가 돼 있냐면은 달의 여신 셀레나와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셀레나로 돼요. 셀레나 그러면은 근데 그 이제 조금 우리가 이제 호흡을 좀 천천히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좀 지루하시더라도 신화 이야기 조금씩 해드릴게요. 괜찮나요? 네, 조금씩 해드릴게요. 달의 여신 우리가 그러면 셀레나 그러는데 달의 여신 셀레나 그래서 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달의 여신을 아프로디 저기 뭐지 아르테미스인가? 예, 아, 아르테미스로 알고 있는 분들이 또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르테미스 그러면 사냥의 여신 보통 그러거든요. 뭐 그 로마식 표현으로 하면 뭐라면 디아나, 그러니까 다이아나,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달과 관계된 여신들인데 이게 이제 어, 셀레나는 원래는 원래는 그래요. 원래 이 셀레나가 이 전체 족보를 보잖아요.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그리스 로마 신화를 제가 아무튼 촬영을 해가지고 한번 올리려고 그래요. 이걸 지금 몇 년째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 약속을 안 지키고 있는데 원래는 이 천공신이라고 있었어요. 우라노스라는 천공신이 있습니다. 로마에 신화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우라노스라는 천공신이 있어요.
우라노스라는, 우라노스라는 천공신이 있고, 이 천공신 이제 가이아와의 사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세 계보가 있어요. 세 계보가 있어요. 세 계보. 그러니까 우라노스 밑으로 자식들이 세 개의 군단처럼 있는 거야. 그래서 뭐가 있냐면 히카톤 케이로스가 있고, 그 다음에 거인족이죠. 키클로펠리스가 있어요. 키클로펠리스, 외눈박이 거인. 이렇게 가끔 본 적 있을 거예요. 있고, 그 다음에 티탄이 있어요. 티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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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티탄족에 있는 티탄 신들 사이에서 낳은 자식, 딸이 바로 셀레나예요. 근데 보면은 그래요. 이 티탄 신족의 맨 막내가 크로노스예요. 맨 막내가. 티탄 십이신, 티탄 십이신 그러거든요. 맨 막내가 크로노스야. 이 크로노스가 결국은 쉽게 말하면 뭐에서 반역에 성공하는 거거든. 반역에 성공하는 거예요. 반역에 성공해서 우라노스를 제거하고 얘가 왕이 된단 말이에요. 크로노스가. 왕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를 제거하는 거죠. 근데 이 그리스 로마 신화 있잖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자기 아버지를 제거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거를 그 어느 분이 책을 하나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우스는 죽었다라는 책을 하나 쓰신 분이 있어요. 쓰신 분이, 저도 이제 그 책을 읽어봤는데 그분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의 이, 이런 문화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문화적인 부분들이 좀 정서적으로 우리와 맞지 않으니까 막 그런 쪽으로 해서 조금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와는 관점이 틀려요. 그러니까 서양은, 우리는 사실 그 예절 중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동양은 이런 게 가는데 서양은 뭐냐면은 기존의 체제를 파괴하고 가는 체제예요. 파괴하고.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부모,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따라야 되는 존재를 보는 게 아니라 신들의 세상에서는 이 체제를 탈피하고 그 다음 세상으로 나아가는 뭐 이런 형태로 좀 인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아무튼 크로노스가 결국 우라노스를 제거하고, 우라노스가 제거를 한 다음에 이 크로노스를 결국 누가 제거하느냐? 크로노스의 아들이 누구야? 제우스입니다. 크로노스의 이제 여섯 그 남매가 있는데 이 크로노스가 그 시간의 신이에요. 나중에 보시면 이 크로노스가 로마로 가면 뭐가 되면 사투르누스라는 농경신이 돼요. 그래서 그 사투르누스가 무엇을 담당하냐? 우리가 맨 마지막에 배울 대흉성 토성의 지배자예요. 토성의 지배자. 그러니까 크로노스가 토성의 지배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요 사이에서 낳은 딸이 셀레나예요. 셀레나. 그러니까 결국 뭐냐? 제우스하고는 사촌지간이에요. 사촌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요 라인 쪽에 나오는 애들이 대부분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면 혹시 태양신 헬리오스라고 아십니까? 태양신 헬, 우리가 태양신 아폴로는 알고 있죠. 보통 아폴로는 이후에 이제 제우스 이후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태양신은 헬리오스였어요. 티탄 계열에서는 헬리오스였는데 이것도 좀 웃기는 게 이제 이게 이제 모든 제우스가 결국은 크로노스와의 전쟁에서 이기거든요. 어, 이게 그 전쟁 이름이 티타노마키아라는 전쟁인데 제우스가 전쟁에서 이겨서 결국은 올림푸스를 차지한단 말이에요. 올림푸스를 차지해가지고 그동안 티탄 십이신이 다스렸던 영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영역들을 이제 제우스 밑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하나씩 접수를 하는 거야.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다 접수하는데 마지막까지 접수를 가, 야, 이건 진짜 이건 누가 할 재간이 없어. 그게 바로 태양이야. 태양. 이건 어떻게 접수할 재간이 없어. 그래서 제우스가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당분간은 계속해서 헬리오스가 태양신의 지위를 계속 가져가요. 계속 가져가요. 그러다 이제 나중에 아폴론으로 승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달의 여신 체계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까지만 할 때 태양의 여신이, 이제 태양신이 헬리오스가 있을 때 달의 여신이 누구였냐면 셀레네였단 말이야. 제우스랑은 약간 한 사촌격 정도 되는 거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아폴론으로 넘어오면서 이게 바뀌는 거예요. 아폴로, 태양신이 아폴론으로 넘어오면서 달의 여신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르테미스로 바뀌는 거야, 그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화 이야기꾼들이 있거든요. 신화 이야기꾼들이 전부 다 셀레네에 있었던 실제로 사건들 있죠. 사건들을 아르테미스의 사건으로 이걸 자꾸 변형을 줘요. 변경을 줘요. 그래서 실제로 셀레네한테 있었던 많은 사건들이 사실은 아르테미스의 얘기다라고 이렇게 바꿔갑니다. 여러분 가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여신 볼 때 이렇게 달 이렇게 문양을 머리하고 있는 거 있죠. 예, 예. 그건 셀레네나 아르테미스에 대한 묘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크게 뭐 이렇다 저렇다 여러분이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